이천이십오년 유월 십이일 쥐띠, 자 기민하고 총명하며 적응력이 뛰어난 성격. 전체운 오늘은 마치 물이 바위를 뚫듯 꾸준함이 큰 성과를 가져다주는 날이로다. 새벽 이슬처럼 맑은 정신으로 임하면 뜻밖의 기회가 문 앞에 당도하리라. 다만 성급함을 경계하고 차근차근 발걸음을 옮기면 길운이 따르리니. 사랑운 봄바람 같은 따스한 마음이 상대방의 마음을 움직이는 날이로다. 진실한 마음으로 다가가면 메마른 땅에 단비 내리듯 사랑이 싹트리라. 기존 연인과는 깊은 대화를 통해 서로의 마음을 더욱 깊이 이해하게 되리니. 재물운 작은 투자가 큰 결실을 맺는 길한 날이로다. 평소 관심 두던 일에 과감히 손을 대면 뜻밖의 수확을 거두리라. 다만 욕심을 부리지 말고 분수에 맞는 행동을 취하면 재물이 저절로 모이리니. 건강운 몸과 마음이 조화를 이루어 활력이 넘치는 하루가 되리라. 아침 일찍 일어나 맑은 공기를 마시면 하루 종일 기운이 충만하리니. 다만 과로는 금물이니 적당한 휴식을 취하며 몸을 아끼도록 하라. 운세는 참고사항일 뿐 진정한 행복과 성공은 여러분의 노력과 선한 마음에서 비롯됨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건강하고 행복하게 보내시며 내일 또한 좋은 기운으로 맞이하시기를 두 손 모아 기원드립니다.